평화의 주님, 지난 간밤에 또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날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하루에 참 생겨났던 난감한 점의 일들에 안 좋은 결과가 또 생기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잘 처리해 주시고 또 잘 마무리해 주시는 또 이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항상 귀신의 가르침 쫓지 않고 주님의 가르침을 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의 가르침과 판단은 항상 옳고 의로운 줄로 믿습니다. 늘 다른 거 기웃거리지 않고 주님의 가르침대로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순간적으로 화가 날 때가 있고 짜증 날 때도 있겠지만 또 그런 거에 오랫동안 잡혀 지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차분한 마음 주셔서 주님이 허락하신 또 공급해 주시는 이런 평화를 온전히 누리는 또 오늘 복된 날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믿고 기도하는 가운데 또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참 존귀하신 사랑받는 또 체험하는 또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8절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8절 말씀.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임박한 종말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 그런 징조들이 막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렇게 시작되어지고 이렇게 우리가 느껴질 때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일어나고 머리를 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일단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이미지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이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이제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어떤 액션을 취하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 죄로 인해서 타락한 우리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이게 타락한 우리 인간들 모두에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등 돌리고 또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려고 하고, 하여튼 기회만 생기면 하나님 떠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있습니다. 마치 우리 누가복음 15장에 집 나간 둘째 아들처럼 기회만 생기면 집을 떠나려고 하는, 아버지 품을 떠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죠.
우리들도 이렇게 보면 뭐 우리가 예수를 안 믿고 이제 그러지는 않겠죠. 어느 정도 우리가 신앙이 있으면. 그런데 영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태해지고 또 내 맘대로 하고 싶고 그런 모습이 하여튼 여러분 본능적으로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 23절에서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져가는 사람의 영광, 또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꾼다는 거죠. 우리 인간들은 이런 본성이 있어요. 코로나가 이렇게 생겨서 보면은 사실은 두 부류가 딱 되어지는 거죠. 한 부류는 이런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오히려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죠. 주님과 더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고 또 주님을 배우려고 하고 또 가르치고 회개하고 어쨌든 예수 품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이게 핑계가 되는 거죠. 코로나가 핑계가 돼가지고 더 그냥 뭐 그렇게 신앙이 뜨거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멀리 하게 되는, 뭐 건강과 뭐 개인 위생과 뭐 이런 것들을 변명 삼고 핑계 삼아서 그냥 내 편한 대로 이렇게 지내고 하는, 사실 이렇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우리 인간에게는 사실 이런 모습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공동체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 있다는 것, 속해 있다는 것이, 그래서 공동체의 영적인 시스템 속에서 대신 이제 그런 걸 잘 따라야 되는 거죠. 교회는 교회대로 하고 나는 나대로 하고. 예. 요즘 이제 우리 목회자들이 자조적으로 하는 말이 성도들이 원하는 교회가 있다 이거예요. 그 교회는 뭐냐면 좀 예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예쁜 교회하고, 또 목사님이 좀 수준 있는 이런 설교를 하는, 그리고 사람들, 좋은 사람들, 젠틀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원하는데 그 중에 하나를 더 추가해서 하나는 뭐냐면 나를 건드리지 말아라. 나에게 뭐 이것저것 뭐 관여시키고 뭐하고 하지 말고 내가 판단해서 내가 뭐 참여할 건 참여하고 내가 안 할 건 안 하고 이렇게 할 테니까 나에 대해서는 신경을 꺼라. 그런 교회를 성도들은 원한다. 이런 자조적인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이 교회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영적인 시스템 속에 내가 딱 이렇게 있다는 것. 우리 가나안 성도들의 위험은 이런 겁니다. 누가 터치하지 않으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 교회에 소속되어지지 않고 가나안 성도를 지내면서 신앙이 깊어지거나 신앙이 성장하거나 주님을 더 많이 알거나 이건 절대로 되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간혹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스스로 속는 것이에요. 주님의 교회를 통해 건강한 가르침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하나가 의지적인 모습이 필요합니다. 의지적인 모습. 그래서 오늘 일어나, 너 일어나 라고 하는 이런 적극적인 이미지인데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고 지금 임박한 종말이니까 이런 속에서 내 신앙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함께 공동체의 신앙을 지키고 하는 데 있어서 의지적인 모습을 가지고 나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의지가 자기 개인이 아닌 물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격발이 된 그러한 이제 의지인 것이죠. 이런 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이 종말의 때를 지키는 것, 아 이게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뭐 그러면서 더 우리가 기도하고 더 함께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가 머리를 들어라 이 말입니다. 이거는 하늘을 주목하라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라. 왜냐하면 지금은 임박한 때라 그랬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을 비유로 드는 것이거든요. 그 성전도 결국은 이제 멸망, 성전도 무너지니까 그런 것처럼 이 땅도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제 있다는 거죠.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는 징벌의 날이라 그랬어요. 징벌의 날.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징벌적 성격이 강하다는 것은 이 심판을 피하는 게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징벌적인 심판은 우리 인간이 내가 피하고 싶다고 피하고 이걸 내가 스톱시키다고 해서 스톱을 시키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열면, 하나님께서 여시면 우리 인간이 닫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닫으시면 어떤 하나님께서 마음을 딱 뜻을 정하시고 징벌적인 심판을 딱 닫으시면 우리 인간이 절대로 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로 징벌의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하늘을 주목해야 돼요. 그런 의미로 머리를 들어라 라고 하는 거죠. 대신 머리를 들면 이제 뭘 봐야 되죠. 그래서 뭘 봐야 되냐면 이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량에 가까웠다 그랬어요.
종들, 노예들 돈을 주고 그 노예들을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그게 속량이거든요. 저희가 속량받은 거예요. 대신 하나님은 돈을 낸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낸 거죠. 그래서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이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피값으로 구원받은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를 봐야 돼요? 머리를 들어서. 그게 뭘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획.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거죠. 에베소서 5장에 보면 세월을 아껴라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물론 시간 절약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되지만 이게 뭐냐면 이 세월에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우리가 엉뚱한 내 계획이나 세상의 계획에 기웃거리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게 세월을 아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미국에 가면 우리 한국 사람이어도 미국에 가면 미국 시간을 따라야만 됩니다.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미국에 가 있는데 난 여전히 한국 시간대로 살겠다. 그 될 수가 없죠. 거기 시간에 맞춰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 살아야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 그게. 여전히 내 계획에, 내 계획대로 내가 살고 이것이 아니고 눈을 들어서, 머리를 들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나를 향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계획대로 우리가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찬가지로 임박한 종말의 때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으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그럴 것은 아니고요. 우리 영적으로 다 하나님의 우리는 놀라운 이 속량의 은혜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완성의 계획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신뢰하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일어나 머리를 들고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의 구원은 온전하고 안전하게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위해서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의지하면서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